이십육 일 소비자 지출을 예측하는 미국의 컨퍼런스 보드 발표가 있었습니다. 지표는 그야말로 급락이었는데요. 이는 이십일 년 팔월 이후 가장 큰 폭으로 하락한 일이었습니다. 실물 경기의 바로미터라 불리우는 지표이기 때문에 경기 침체가 오고 있는 게 아니냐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왜 이런 얘기가 나오냐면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삼월에 관세를 부과할 것이다 라고 해서 소비 심리가 위축되어 있는데 사월 이일부터 상호관세 부과도 추가되니 더욱 위축된 것입니다. 삼월도 사월도 전혀 좋은 소식이 없으니까요. 하지만 이로 인해 한 가지 추론해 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트럼프 정부의 관세 정책 추진으로 인해 현재와 같이 내부에서 소비 심리가 계속 꺾인다면 경기 침체를 우려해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관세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위험을 회피하는 심리가 증가하여 채권금리는 계속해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미국의 채권금리가 하락하면 우리나라 국채나 금융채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시장금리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월 이십팔일은 미국의 핵심 인플레이션 지표인 개인 소비지출 물가 발표가 있었는데요. 결과는 그리 나쁘진 않았습니다. 작년 십일월 이후 처음으로 물가가 둔화하는 지표가 확인되었기 때문인데요. 직전 발표치인 이 점 육 퍼센트 상승보다 이 점 오 퍼센트 상승으로 확인되며 물가가 조금은 꺾였다 정도 생각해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는 삼월 십구일에는 금리 동결 가능성이 더욱 높아진 상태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철강업계가 어려워질 것으로 보여지며 다른 산업군에도 영향을 줄지 주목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관세의 영향뿐만 아니라 중국산 철강에 비해 가격 경쟁력도 약화되고 이에 따라 실적이 부진할 수 있고 최근 우리나라 대표 철강 회사에서는 노사 갈등으로 인해 직장 폐쇄라는 초강수를 던지면서 다른 산업계의 생산 차질도 우려되는 상황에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정부는 목재 관련 제품도 관세 이십오 퍼센트 대상이다 언급을 했었는데요. 우리나라의 경우 미국에서 수입한 목재로 만들어 수출하는 싱크대나 캐비닛 같은 것들이 조사 대상이라 영향은 제한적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반도체 수출은 전년 대비 구십육억 달러로 삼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확인되었는데요. 주요 원인으로는 메모리 반도체 가격의 하락으로 수출액이 크게 감소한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미국의 가상자산 전략 비축 계획이 구체화되었습니다. 예전 영상에서 트럼프의 회사인 트럼프 미디어에서 암호화폐 결제 플랫폼을 만들고 암호화폐 전략 비축 계획 중이다 이야기를 드렸었는데요. 이 계획이 발표되었습니다. 삼월 칠일 가상자산 서밋이 개최되며 트럼프 대통령은 비트코인을 국가의 전략 준비금 신설 행정명령에 서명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많은 투자자들이 기대했던 것과는 다르게 불법 거래로 압수된 비트코인에 한해서만 전략 비축 준비금으로 조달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인 즉 연방정부에서 직접적으로 추가 매입하는 상황은 발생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동안의 암호화폐에 대한 인식을 생각하면 금과 완벽히 동일하진 않겠지만 이번 일을 계기로 그에 준하는 가치가 생긴 것 같습니다. 미국이 지난 몇 년 전과 다르게 이토록 비트코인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유는 중국의 디지털 위안화를 견제하기 위함도 내포하고 있습니다. 중국을 한 번이라도 다녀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중국은 알리페이를 통해 큐알코드로 모든 결제 서비스가 잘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현금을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지털 위안화가 상용화된다면 아무래도 기축통화국에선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일월 이십이일 다보스 경제포럼에서 래리 핑크 블랙록 씨이오는 비트코인이 정치적, 경제적 불안한 상황 속에서 구매력 보호를 위한 피난처로 부각되어 있다며 비트코인은 앞으로 금융 시스템에 있어서 중요한 축을 담당할 것이다 이야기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시기는 언제가 될지 모르죠. 알 수 없고요. 분명한 것은 비트코인이 제도권 안에 들어와 있고 불확실한 상황에서 사람들의 구매력이 늘어났다는 점에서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진 점인 것 같습니다. 미국의 연내 금리 인하 횟수가 증가할 것 같습니다. 현재 미국에서 경기 침체가 다시 거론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삼월 십이일은 미국의 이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었습니다. 지난달 발표치와는 다르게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한 수치였는데요. 상승할 것만 같았던 분위기에서 시장에 안도감을 주었습니다. 다행인 지표가 확인된 것이죠. 그러나 베센트 재무장관의 최근 발언은 안도감을 걱정으로 만들었습니다. 최근 삼 주간의 증시 변동성은 신경 쓰지 않는다. 백악관은 실물 경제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며 중장기적인 계획에 집중을 하기 때문에 주식은 장기적으로 보면 우상향이지만 단기적으로 보면 매우 위험한 자산이다 이야기했고, 이 말은 관세로 인한 경기 침체 우려에 더 불을 지피는 그런 발언이 되었습니다. 이런 와중에 이유가 미국산 위스키의 관세 오십 퍼센트 부과를 언급하자 미국은 이유산 주류의 이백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 이야기하며 무역 갈등이 생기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치킨 게임이 시작된 것이죠. 미국이 여러 나라의 관세를 부과하는 목적은 불공정 무역과 재정적자 해결을 위해 세수를 걷는 목적이 있습니다. 또한 불법 이민자와 마약류 유입을 막기 위해서 오직 자국을 위해 관세에 계속해서 집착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관세가 오르면 인플레이션율이 상승할 수 있고 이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소비가 둔화되면 풍선 효과로 경기 침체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월가의 채권왕이라고 불리고 있는 제프리 건들락은 올해 미국의 경기 침체 확률은 육십 퍼센트 이상이다 얘기하며 달러는 하락하고 미국채 십 년물과 삼십 년물의 상승이 시작될 것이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머스크가 이끄는 테슬라에서도 관세를 의식한 것인지 부정적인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미국의 대규모 생산기지를 두고 수출하는 기업들의 피해가 커지고 자동차의 특정 부품은 미국 내에서 조달하기 어렵거나 불가능하다 이야기하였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사월 이일에는 상호관세도 시작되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관세 정책이 더 심화될 경우 상황이 악화될 우려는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오는 사월 이일 상호관세를 앞두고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에 대한 다행스러운 언급이 있었습니다. 이십일일 백악관 기자회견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는 기본적으로 상호적이어야 하고 특정 국가에만 예외 적용을 할 수는 없지만 유연하게 할 것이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유연하게 할 것이라는 이야기는 상황에 따라서 조정이 가능한 뜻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십구일 에프오엠씨에서 파월 의장은 현재 미국 경제에 대해서 경기 침체 확률이 낮고 견조하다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 인플레이션이 상승할 때 파월 의장이 했었던 그 말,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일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이번에 다시 한번 이야기하였습니다. 현재 관세가 인플레를 자극하고 있지만 그 영향은 일시적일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또한 관세 영향에 대해서는 면밀히 예의주시하겠다는 의미로도 시사되고 있습니다. 큐티 속도는 이백오십억 달러에서 오십억 달러로 대폭 축소하겠다는 다소 파격적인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경제 전망에 대한 불확실성이 증가하고 하방 압력에 대한 위험이 있다 보니 내린 결정으로 보이고요. 성장과 인플레 두 가지 모두 걱정해야 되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사월 이일에 상호관세가 적용되고 이 한계점이 드러나 가시화된다면 예측 가능한 상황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은 불확실성이 너무 높은 상황이라는 것이죠. 신용평가사 피치에서는 올해 미국의 성장률 전망을 이 점 일 퍼센트에서 일 점 칠 퍼센트로 하향하였고 내년 이천이십육 년에 경제 성장률 전망도 일 점 칠 퍼센트에서 일 점 오 퍼센트로 하향하였습니다. 원인으로는 미국의 새 행정부, 트럼프 정부의 무역 전쟁이 성장 둔화와 인플레를 촉진한다 설명하였습니다. 사실 성장이 둔화되고 물가가 상승하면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볼 수 있지만 아직 의심은 하는데 확실한 분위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십육 일 백악관 기자회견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에서 생산되지 않는 모든 자동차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를 결정하는 발표를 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나라도 큰 타격을 받지 않을까 싶은데요. 사월 이일에는 상호관세 발표가 예정되어 있어서 시장은 위험을 회피하려는 심리가 더 강해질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상호관세 이후에도 이 차 관세까지 나올 확률이 있기 때문에 끝난 게 끝난 것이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나스닥은 연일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고 두 개 지수 모두 이백 일 이동평균선이 깨졌기 때문에 지수의 추가 하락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장에 긍정적인 소식은 들려오는 것이 없었고 과거에 이백 일선이 이탈하는 경우에는 이천팔 년 닷컴버블이 있었고 당시 나스닥은 무려 팔십삼 퍼센트 하락을 했었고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 발생 당시에는 오십삼 퍼센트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장기 이평선인 이백 일선이 깨졌다는 것은 그만큼 경기가 어렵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 발표된 미국의 이월 개인 소비 지출 물가는 근원물가 기준으로 전년 대비 이 점 팔 퍼센트 상승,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물가는 확실히 오르고 있으나 미국도 소비자들의 지갑은 닫혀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침체 상황에 가깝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현재 나라 빚이 많은 상황인데 부채 한도 변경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에 오는 칠, 팔월경에 디폴트에 빠질 수 있다고 합니다. 어느 하나 좋은 소식은 없어 보입니다. 다음 주 상호관세 발표가 구체적으로 어떤 방향으로 발표되는지에 따라 덜 둔화하는 방향으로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